계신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곳에요. 보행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로코매트라는 장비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로코매트라는 장비 어떤 건가요?
네, 로코매트는 최첨단 로봇 보행 훈련 장비로서 국내에서 최초로 우리 병원에서 구입하였습니다. 로코매트를 이용하여 보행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급성기 뇌졸중 척수손상 환자에게 조기 보행 훈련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와 연결된 현수장치를 통해서 단계적으로 환자에게 체중지지 경험을 제공하고 보행 속도와 완벽하게 일치하는 다리의 움직임을 로봇 시스템을 이용하여 제공할 수 있습니다. 치료사의 과도한 부하 없이 장시간에 걸쳐 강도 높은 보행 훈련을 제공함으로써 중추신경계 손상 후 가장 중요한 시기인 급성기에 환자가 보행 능력을 회복하고 보행과 관련된 신경학적 회복을 촉진시킬 수 있는 치료 장비입니다.